이천이십육 기아 캠퍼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자면 많은 여행자들이 기다려온 새로운 시대의 캠핑 라이프가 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차박을 위한 차량이 아니라 이동식 하우스이자 장거리 여행용 프리미엄 캐러밴으로 기획되어 전체적인 디자인부터 실내 활용도까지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졌다. 외관은 미래적인 실루엣과 견고한 차체 라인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모던한 조명 패턴과 대형 panoramic window가 특징이다. 특히 캠핑이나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주는 high ground clearance와 탄탄한 휠 아치 디자인이 오랫동안 보고 싶은 비주얼을 완성하며 차체 곳곳에 적용된 매트, 글로시 조합은 한층 더 고급스러운 인상을 준다. 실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기존 캠퍼 차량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넓은 공간감과 고급스러운 분위기이다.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는 모바일 스위트룸이라는 방향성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운전석 뒤로 이어지는 거실, 침실, 주방, 욕실 등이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다. 내부는 최대한 공간 활용을 높이기 위해 미니멀하고 스마트한 구조를 채택했고, 동시에 프리미엄 감성을 살리기 위해 우드 패턴 마감과 ambient light를 더해 아늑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했다. 좌측에는 넓은 소파형 라운지가 자리하고 있으며 테이블은 수납형으로 설계되어 필요할 때만 꺼내 사용할 수 있어 내부 동선이 방해받지 않는다. 창문은 대형 panoramic 타입으로 적용돼 채광이 뛰어나며 외부 풍경을 그대로 실내로 들여와 이동 중에도 휴식 중에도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을 받게 해준다. 침실 공간은 캠핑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는 성인 두 명이 넉넉히 누울 수 있는 full-size bed를 제공하며 매트리스는 고급형 메모리폼 소재를 적용해 장시간 머물러도 편안함을 유지한다. 침실 주변에는 충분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짐이나 옷, 액세서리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며 상부 수납장 또한 소음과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부드러운 힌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벽면에는 따뜻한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퍼져 숙면을 돕고 맞은편에는 미니멀한 디자인의 스마트 티비가 탑재되어 장거리 여행 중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도 충분하다. 침실 하단에는 슬라이딩 타입 수납함이 있어 계절용품이나 캠핑 장비를 정리해 두기에 적절한 공간을 제공한다. 주방 공간은 기능성과 효율성이 돋보이는 부분이다.
컴팩트하면서도 필요한 기능이 모두 갖춰져 있어 장기간 여행에도 충분한 조리를 할 수 있으며 전기 인덕션, 세 개의 대형 수납 서랍, 스테인리스 싱크 볼, 그리고 소용량 냉장고까지 탑재되어 있다. 조명은 주방 작업에 맞게 밝게 설계되어 야간에도 조리하는 데 불편함이 없으며 조리대 상판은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를 사용해 장시간 사용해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다. 또한 주방 측면에는 환기를 위한 개폐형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 조리 중 발생하는 연기나 냄새가 실내에 머무르는 것을 최소화했다. 욕실 공간은 작은 크기에서도 효율적인 디자인이 돋보인다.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는 독립 샤워부스, 컴팩트 세면대, 변기까지 하나의 공간에 깔끔하게 배치했으며 방수 마감과 고급형 샤워헤드를 적용해 좁은 공간에서도 편안한 샤워 경험을 제공한다. 욕실에는 수납 공간도 제법 마련되어 있어 여행 시 필요한 toilet 용품이나 세면도구를 충분히 정리할 수 있다. 천장에는 강력한 환풍기가 탑재되어 습기 제거가 빠르게 이루어지며 전체적인 마감은 숙박시설에 가까울 정도로 고급스럽다. 주행 성능 또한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의 중요한 매력 중 하나다. 새롭게 개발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연비 효율을 높였으며 긴 여정에서도 안정적인 출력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유지한다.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서스펜션 튜닝과 견고한 새시는 험로에서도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안정성을 확보해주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지형에서 최적의 주행을 보장한다. 장거리 여행 시 중요한 방음 성능 역시 개선되어 실내로 전달되는 소음이 크게 줄어들었고 덕분에 주행 중에도 실내에서 편안한 휴식이나 대화를 즐길 수 있다. 모든 기능을 스마트하게 통합하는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빠질 수 없다. 거주 공간을 제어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패널은 온도 조절, 조명 제어, 배터리 잔량 체크, 태양광 패널 전력 관리까지 모두 가능하며 스마트폰과 연동해 외부에서도 실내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차량 외부에는 캠핑에 필요한 어닝 시스템, 외부 전원 포트, 수납함 등이 유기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실제 야외 캠핑 시 편의성을 극대화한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캠퍼는 디자인, 실내 편의성, 기능, 주행 성능 등 모든 면에서 기존 캠퍼 시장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이라고 할 수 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이동하는 생활 공간으로서의 가치를 완성했으며 장거리 여행자뿐 아니라 가족 단위 캠핑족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다. 이번 모델은 기능성과 감성, 그리고 실용성까지 균형 있게 담아냈기 때문에 앞으로 캠핑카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인다.